410번 보스 가보겠습니다. 좀 전에 430 보스 해봤는데 410 보스는 크게 어렵지 않을 수도 있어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떤 패턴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최대한 보면서 해석을 해볼게요. 야, 스킬 안 쓰고 잡으려니까 데미지 좀 딸리네요. 확실히 아까 430은 쉬움이었고 이거는 보통 난이도라 이게 더 쓸 수도 있어요. 오히려 박치기로 잡았어요. 이렇게 일상 속에서 박치기를 항상 연습하는 거를 습관화해 두시면 필요할 때 요령껏 잘 써두실 수 있어요. 슬슬 보스 나올 시간이 됐을 건데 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. 근데 쉬움보다 보통하고 어려움이 맵이 더 길어요. 시간이. 2분 30초 보스 등장하셨네요. 두둥 탁 등장. 어이쿠야.
꽤나 난잡한데 그냥 아래 무빙 치고 있으면 이건 일단 다 피해지는 거네요. 이게 보면은 좀 현란해 보이긴 하는데 오다가 절반은 사라지죠. 자, 첫 번째 패턴은 지나갔고, 두 번째 게, 이것도 똑같이 오다가 좌우 포대가 쏘는 게, 아이고, 한 방 맞았다. 이게 틈새 사이 숨으셔도 되고 이렇게 비어있는 공간으로 나가셔도 돼요. 아, 이거 못 나갔네. <laughs> 자, 두 번째 페이지 지나갔고요. 세 번째 페이지에는 뭔가 로켓처럼 생긴 게 뭐가 뭐 옆에 나왔는데 뭘까요? 뭘까? 알 수가 없네. 일단 저거에 피격을 당하진 않는데 이거는 그냥 가운데나 이쯤에 있으면 피해집니다. 아까부터 처음 페이지부터 나오는 거죠. 자, 4페이지. 이건 좀 마지막에 각이 벌어지니까 작게 작게 움직이세요. 크게 움직이지 마시고. 5페이지에서 다시 기관총을 쏘네요. 6페이지. 기관총이 제일 까다로운 것 같아요, 이거는. 아이고, 6페이지가 미사일 지우는 스킬이 있으면 6페이지에서 쓰시는 게 좋겠습니다. 얘게 조금 피하기 힘드네요. 패턴 보면서 스킬 안 쓰고 최대한 잡아봤어요.